요 아이가 시몬이에요. 시몬. 제가 오늘 요 아이들 밑에 자구를 좀 땄습니다. 왜냐면 어, 작은 아이들을 조금, 작은 아이들 영양분을 다 큰 애가 먹는 것 같아서 좀 이렇게 따고 났더니 이렇게 속이 힝하네요. <laughs> 네, 이렇게 자구를 제가 네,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자구를 땄어요. 음, 조금 요 자구 딴 아이를 제가 여기 시몬입니다. 시몬. 요 아이들은 아직 조금 더, 어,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아서 냅뒀고, 요런 식으로 자구를 이렇게 제가 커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오늘 제가 몇 개 판매를 해 볼게요. 음, 네, 이렇게 요 시몬의 자구입니다. 자구. 네. 요 아이가 시몬의 자구를 커팅을 했습니다. 금방 제가 했어요. 그래서 지금 살균제, 그러니까 줄기에 물이 있는 상태에서 제가 살균제를 발라놨습니다. 균이 들어갈까봐 조금 내일 햇볕에 말릴 거고요. 자, 요렇게 순서대로 갈게요. 어, 제가 앞전에도 요 아이를 음, 오만 원에 판매를 했었죠. 네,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오시는 분에 한해서 순서대로 오만 원씩 판매를 하겠습니다. 시몬입니다. 시몬. 자, 시몬. 네, 얼굴 보이죠? 네, 시몬 얼굴 보이고요. 네, 자구입니다. 제가 오늘 정확하게 커팅을 농사를 이렇게 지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네, 요거를 시몬 자체가 비싸니까 요 아이들 사셔서 제가 조금 저렴하게 요거 저희가 번식을 해도 되는데 그래도 조금 네, 네, 요만큼 농사를 지었습니다. 제가 앞전에 영상에 보여드렸듯이 아이들이 아주 조그만 했었잖아요. 그 사이에 이렇게 아이들이 컸어요. 사이즈는 이렇게 보면 네, 한 아이당 네, 한 사 센티미터 나와요. 이렇게 보면 네, 사 센티미터. 네, 요렇게 요렇게 네, 이렇게 제가 햇볕에 좀 말려서 예, 균질 처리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한 아이당 오만 원씩 판매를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사, 육, 팔, 십, 열다섯 분한테만 주어지겠네요. 이번에는 저번에 짐 하신 분들은 조금 양보해 주시고요. 앞전에 시몬 구매하신 분은 조금 양보하시고 요거 시몬, 네, 시몬금 열다섯 분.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카탈리나 마리아 두 개를 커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두 분 드리는데 요거는 삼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두 개만 나갑니다.
네, 음, 아직 자구가 많지 않아서 제가 카탈리나 마리아, 네, 자구 번식, 예, 두 개, 두 개, 한 개당 삼만 원씩 요것도 두 분 나갑니다. 네. 사백사십칠 번, 사백사십칠 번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 네, 이렇게 구만 원. 구만 원입니다. 황진이 금. 네, 금 잘 들었네요. 네. 제가 번호당 한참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찜하세요. 사백사십칠 번 황진이 금 구만 원. 사백사십사 번 요것도 황진이 금입니다. 구만 원. 사백사십오 번 요것도 황진이 금이에요. 구만 원입니다. 사백사십육 번 요것도 황진이 금 구만 원입니다. 요거는 번호가 잘 안 보이네요. 쭉 옮기고 사백삼십구 번 황진이 금 구만 원입니다. 사백사십이 번 요것도 황진이 금 구만 원입니다. 사백사십일 번 요것도 황진이 금입니다. 구만 원입니다. 사백사십 번 요것도 황진이 금 구만 원입니다. 요거는 사백사십삼 번 구만 원입니다. 황진이 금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금을 요만큼 올려드릴까 해요. 어, 좀 금 좋은 아이로 좀 저렴한 거를 고르다 보니까 요 정도밖에 안 돼서 제가 요거 다 제가 마리아 금으로, 이건 중투금 같아 보이는데 그냥 제가 마리아 금으로 올리겠습니다. 네. 네, 요 아이 사백사십팔 번이에요. 사백사십팔 번 사이즈 한번, 아유, 네. 이렇게 잠깐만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음, 십일 센티미터 나와요. 십일 센티미터. 자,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금이 잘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천천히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천천히 보시고 요 앞에 숫자는 안 적으셔도 돼요. 그냥 사백사십팔 번 이렇게만 주시면 돼요. 네, 잎장수 옆면에 보면 조금만 더 웃자라게 키우면 한 번 더 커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금이 쫙 들어와 있어서 요 아이만 네, 받으셔서 조금 한 달 정도만 더 키운 다음에 쏙 떼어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사백사십팔 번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
그 다음에 사백사십구 번. 네, 사백사십구 번. 자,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네, 요것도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금은 속립장까지 다 진행해서 들어가고 있고요. 네, 이렇게 요쪽 면이 금이 나오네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 아이는 여기서 커팅을 한다 그러면 요쪽 면 쪽으로 자구들이 다 금으로 나오겠죠. 네, 이런 식으로 요렇게 나옵니다. 금발 있는 쪽에서 나오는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고 요쪽으로는 또 약간의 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쪽 라인의 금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음, 밑에만 금이 있고 속립까지 진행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보니까 속립장까지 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망주입니다. 기대될 아이입니다. 사백사십구 번 십이만 원입니다. 요거 사백오십 번. 자, 사백오십 번도 자세히 보니까 반대쪽 여기도 금 있고, 네, 요, 요쪽도 금 있고, 안쪽은 사면이 다 금이 진행이 되고 있네요. 사이즈 제가 한번, 네, 해드릴게요. 십 센티미터입니다. 십 센티미터. 사백오십 번. 네, 십 센티미터. 네, 이렇게. 네. 요 아이도 가격 동일하게 십이만 원 갑니다. 십이만 원입니다. 사백오십 번 십이만 원. 자, 안에 보시면 금 진행 다 입장마다 되고 있습니다. 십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사백오십일 번. 네, 요 아이도 이쪽에도 금, 요쪽에도 금, 네, 전체적으로 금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요 안에, 네, 요 안에 속립장도 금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제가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네, 십 센티미터. 네, 사백오십일 번입니다. 사백오십일 번. 십이만 원입니다. 자, 사백오십이 번. 네, 요쪽 아이의 금이 있고요. 네, 요쪽도 살짝 금이 진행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요 아이는 사백오십이 번. 네, 요쪽 라인에 속립장까지 금이 다 들어왔고요. 요쪽은 철화연성으로 되는데 여기 입장 두 개가 변이가 오는 거 보니까 살짝 금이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요쪽 면, 네, 요쪽 쪽으로 이렇게 금 진행이 되고 있네요. 속립장까지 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요거 십 센티미터, 또 여기 금이 있는 아이 입장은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구 센티미터 요렇게 사백오십이 번 십이만 원입니다.
사백오십삼 번. 네, 요것도 요렇게 금이 쫙 들어오고 있어요. 네, 요쪽 라인. 오, 마리아 금 이쁩니다. 네, 요쪽 라인 쪽에서 커팅을 한 다음에 자구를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속잎장 속까지 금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요 아이도 앞으로 쫙 둘러서 금이 나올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나와요. 십이 센티미터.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커요. 제가 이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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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서 갖고 왔습니다. 사백오십삼 번 십이만 원입니다. 사백오십구 번. 네, 사백오십구 번. 네, 이렇게 금이 있고요. 사백오십구 번. 네, 이렇게 요 아이도 요쪽 면도 금이 있고, 자, 요렇게 금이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금에, 금의 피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예, 이렇게 금이 있고, 속잎장도 철화가 조금 진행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금이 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잎장으로. 네, 요게 사이즈가 네, 십일 센티미터, 사백오십구 번, 네, 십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사백오십팔 번, 네, 사백오십팔 번. 이렇게 여기도 속잎장까지 들어갔네요. 네, 이렇게 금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요 아이 가격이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십일 센티미터. 가격은 사백오십팔 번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 네, 십이만 원. 자, 보세요. 네, 이렇게 사백오십칠 번. 네, 사백오십칠 번. 자, 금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금이 요렇게, 네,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 센티미터. 요것도 금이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백오십칠 번 금입니다. 자, 요렇게 뒷장 보면 금 쫙 들어오고 있죠? 네, 요렇게 사백오십칠 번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 사백오십육 번. 네, 여기도 금, 여기도 금. 네, 요렇게 해서 철화입니다. 철화. 철화 형성인데 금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네요. 금은 방건을 해서 키워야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금 물 좋아한답니다. 물을 많이 주지 않으면 색감이 물이 든다라고 하네요. 그러면 금은 음, 물, 물이 들면 금이 약해져요. 없어져요. 네, 이렇게 해서 요쪽 라인으로 금이 들고 있고 요쪽도 잎장이 요렇게 금이 있네요. 네, 사백오십육 번 십이만 원입니다.
자, 사백오십오 번. 네, 사백오십오 번. 와, 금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사백오십오 번. 네. 금 잘 들었고요. 사이즈, 네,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 자, 요거는 사백오십사 번. 네, 철화예요, 철화. 철화 형성이 되고 있고요. 금이 쫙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사백오십사 번. 네, 사백오십사 번. 요 아이 제가 판매를 십이만 원에 합니다. 네, 자, 십 센티미터. 네, 요렇게. 자, 제가 오늘 요만큼 이, 사, 이, 사, 육, 팔, 십, 열두 개, 열두 개 금을 보여드렸고요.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사백사십팔 번, 사백사십구 번, 사백오십 번, 사백오십일 번, 사백오십이 번, 사백오십사 번, 사백오십오 번, 사백오십육 번, 사백오십칠 번, 사백오십팔 번, 사백오십구 번, 사백오십삼 번 요렇게 십이만 원씩, 네, 십이만 원씩 드리고요. 제가 잠깐 농장에 주문한 물건이 있어서 제가 잠깐 수거하러 갔다 와서 다시 영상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